안녕하세요. 오름부동산 티비입니다. 오늘은 경남 밀양시 상남면의 평평하고 저렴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땅을 보러 가보실까요? 부산에서 한 시간 이내, 창원 김해에서 가까우며 대구 부산간 고속도로 남밀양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위치해 교통이 편리하겠습니다. 땅이 평평하여 좋으며 정남향으로 하루 종일 햇볕이 들어오는 위치로 전원주택을 짓고 살기에 좋은 장점이 있겠습니다. 표시된 경계선의 대지면적 삼백구십 평 되겠습니다. 수산시내 또한 십 분 거리에 위치하여 병원, 대형마트, 은행 등이 있어 생활하기 편리하겠습니다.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좋은 공기도 마시러 올 겸 구경하러 오시기 바랍니다. 간단한 땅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. 경남 밀양시 상남면 생산관리지역 삼백구십 평입니다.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매매가격은 팔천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